머리를 잡으라는 수, 그 레슨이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아마 그 티칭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뭐 어떤 다른 방식으로 설명을 드렸겠지만은 뭐 이렇게 바깥분이 사모님한테 레슨을 드릴 때 야, 머리 좀 잡아, 머리 좀 잡아 이렇게 말하셨을 거예요. 근데 머리를 잡아서 스윙을 잡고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자, 이게 아주 심할 정도로 굉장히 많습니다. 머리를 잡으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 하면은 머리는 잡혔는데 스윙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깨가 턴을 못 하는 겁니다. 머리가 해야 될 가장 큰 역할 중에 하나는 어깨가 턴을 하는 것을 방해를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머리를 <clears throat> 잡자니 턴이 잘 안 돼요. 그래서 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턴을 하면 또 이번에는 머리가 따라가요. 그러면 턴을 하면은 머리가 따라가고 머리를 잡으면은 턴이 안 되고, 그러면 어느 것을 해야 될까요? 제가 아주 이상적이고 효과적인 기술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거 프로 선수들은 거의 다 하고 있는 모션인데요. 프로 선수들이 갑자기 볼이 안 맞기 시작할 때 이것을 일단은 체크를 해봅니다. 내가 혹시 지금 머리가 따라다니는지, 머리가 그 자리에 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그 갑자기 그 선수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요. 어, 지금 명예의 전당에 들어가는 선수, 일 점 모자란 선수 이름이 뭐죠?
로레나 오초아?
어, 여자 선수, 한국 선수.
박인비 선수인가요?
결혼했죠. 야, 박인비 선수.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진행해 주시죠.
아니, 사실 아마추어 분인데도 불구하고 저희 그 골프 방송에 엠씨를 하셔서 그런지 정말 모르시는 게 없어요. 가끔씩 대화를 나누다 보면은 깜짝깜짝 놀라요. 언론고시를 하고 오신 분이라서 그런지 정말 모르시는 게 없어요.
<laughs> 생방송 때 아주 재미있는 얘기를.
네, 모르시는 게 없어요. 좀 모르는 게 있어야 제가 좀 놀려먹고 이러는데,
아닙니다. 저희 시청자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아, 하여튼
예, 저 빼고도.
이럴 때는
네.
대단하십니다.
골프신이 딱 옆에 있어야 되는데 신- 신소라 프로님이 계시면 줄줄줄줄줄 나올 수 있는
<laughs> 신소라 프로님, 네, 박인비 선수가 이렇게
네, 그렇죠.
어, 그런 상황이 될 텐데.
이렇게 돼서 일 점이 모자라고 다 얘기를 해주시겠죠.
네.
네, 박인비 선수가 연습을 가장 많이 한 것 중에 하나가 머리 잡는 겁니다.
네. 아.
머리를 그 연습, 연습하는 장면이 굉장히 많이 잡혔었어요. 화면에도요. 그 앞에 코치가 남편이죠, 지금.
네.
이렇게 대놓고 매일 스윙하는 거예요.
어.
항상 머리 잡는데 목표를 많이 뒀습니다.
음.
그런데 아마추어 여러분들께서는 머리를 잡으면 턴이 안 되는 거죠.
자, 이게 제가 너무 시간을 끌었나요?
<laughs> 저는 머리는 진짜 잘 잡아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턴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죠?
네, 머리는 정말 잘 잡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러니까 머리로 하는 건 뭐든지 다, 다 잘하시는
아,
저는 이렇게 저는 이렇게
거예요.
아닙니다.
머리를 잘 잡아요.
<laughs> 네.
생각하시는 거는.
<laughs> 네.
자,
그래서 머리를 잡는데 턴을 어떻게 하면 잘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그 기술 들어갑니다.
네.
자, 보십시오. 이름은 정식 명칭은 shoulder separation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말로 그대로 이전을 하면은 어깨 분리죠. 이 분리라는 게 뭐냐면 이겁니다. 백스윙을 하시면은 왼쪽 어깨가 턱 쪽으로 들어갑니다. 그죠? 이렇게 들어가서 다운스윙을 하실 때에 왼쪽 어깨랑 턱을 확 벌려야 됩니다. 이렇게 확 서로 벌리는 겁니다. 자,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확 벌리는 겁니다. 이렇게 벌리게 되면은요, 한번 지금 해보십시오. 이렇게 벌리면, 아, 이게 제가 너무 요염한가요? 여, 여기 좀
아니요, 아니요.
그렇지 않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보여드려야 되는, 괜찮아요?
네.
<laughs> 자, 여기가, 여기 만져보시면은요, 여기에 인대가 이렇게 조금 올라오시는 게 보일 거예요.
네. <laughs>
이렇게 여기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좀 땡땡하게 올라오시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럴 만큼 다운스윙을 할 때에 시작하자마자 이걸 확 벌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머리는 이쪽으로 가고 왼쪽 어깨는 이쪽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확 벌려줘야 됩니다. 그냥 인정사정 없이 벌리셔야 돼요. 확 벌리면은요, 머리는 잡히고 어깨는 돕니다. 피지에이 선수들이요. 자, 임팩트가 지나고 나서 팔로우 스루 모션을 이렇게 보시면은요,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그 인대가 쭉 서 있는 모션을 굉장히 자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서로 벌립니다.
아.
사실 반대쪽으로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머리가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근데 느끼던 느끼지 못하던 간에 어깨가 상당히 빠른 속력으로 돌고 있기 때문에 머리가 좀 가만히 놔둔다고 하면 이렇게 조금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벌려주십시오. 선수들은요, 어릴 때부터 계속해서 훈련을 하고 볼을 계속 오래 보고 하다 보니까 자기 자신이 이걸 벌리고 있는지 아닌지도 구분을 못해, 구분이 안 갈 정도로 그냥 자연스럽게 해냅니다. 그렇지만 아마추어 여러분들에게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연습 방법입니다. 또 한 가지, 클럽 헤드가요, 페이스가 임팩트 순간에 이렇게 제가 어깨 분리를 하는 기술을 잘 쓰게 되면은 클럽 페이스가 조금 더 돌아 나옵니다. 그래서 슬라이스나 오른쪽으로 볼이 조금 도시는 분들에게는 이것이 좋은 약이 되죠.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천천히 한번 쳐보겠습니다. 여러분들처럼 같이 다니는 거죠. 같이 머리가, 머리가 이렇게 같이, 같이 따라다니는 겁니다.
자, 제가 피니시 동작을 해보면은요, 제가 스윙을 그냥 스윙을 하게 되면은 사실 이게 잘 안 보여요. 빨라가지고. 그런데 전체적인 그림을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어깨를 분리시킨 스윙하고 분리시키지 않은 스윙하고 피니시 모양이 조금 다르게 나올 뿐만 아니라 어깨를 분리시킨 쪽이 보시면 프로 선수들 스윙하고 조금 더 확실히 흡사하게 보입니다. 제가 두 가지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봐보십시오. 제가 분리를 하지 않고 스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 이 스윙은 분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피니시 모션도 약간은 제가 이런 타입도 약간 나오고요. 근데 제가 이번에는 사정없이 한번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서로 서로 분리를 줍니다. 분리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이렇게 분리를 주면 제가 피니시를 할 때 등이요, 약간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지 않고 분리를 했기 때문에 머리가 좀 뒤에 오래 남은 거죠. 그래서 스윙을 하면은, 피니시를 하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선수들 스윙 같이 이렇게 비슷한 모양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머리가 뒤에 잡히면은 in attack이라는 것과 아웃 어택이라는 게 있는데요. in attack이라는 것은 들어가면서 맞는 거고 아웃 어택이라는 것은 나가면서 맞는 겁니다. In attack 한번 보시면은요, 들어오면서 맞는 거예요. 그죠? 전형적인 아마추어 분들의 실수입니다. 들어오면서 맞추는 게 아니라 스윙은 들어오면서 맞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갈 때 맞는 겁니다. 채가 나갈 때, 들어올 때 맞는 게 아니라. 그리고 이명욱 프로가 아까 했던 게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게 나갈 때 맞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올 때 맞추자고 하는 게 아니라, 그죠? 나갈 때 맞게.
약간 위로 이제 올려친다는 느낌.
예.
연습으로 했던 것도 마찬가지.
어쨌거나 채가 나갈 때 맞는 것이지 이렇게 들어올 때 맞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in attack이 아니라 아웃 어택이 되려면은 어차피 머리는 뒤에 있어야 됩니다.